들려드릴 녹음이 뭐냐면 서희건설의 이봉관 회장과 이 조합의 조합장 간에 거기에 이런 대목이 나와요. 저 1억 넣었습니다. 1억이 돈입니까? 우리는 몇백억을 넣었어요. 몇백억. 회장님은 1억이 돈이 아니겠지만 우리한테는 1억이 전 재산입니다. 이렇게 대답하는 취지입니다. 지금 지역주택조합원의 조합의 조합원들이 이렇게 많은 재산을 지금 희생당하고 있습니다. 15% 소유권 요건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본래 취지와 정반대로 알박기에 활용되고 있습니다. 이 부분 개정이 좀 필요하고,
현재 국회에서 여러 가지 법안이 발의되어 있기 때문에
용인 보평은 이 서희건설의 부사장이 조합장한테 13억 7,500만 원 뒷돈을 건네고 부사장이 배임을 했다면 이 배임에서 올라간 금액만큼은 조합이 돌려받아야 된다는 거 제가 아는 법률 지식이거든요.
예, 저희들이 한번 대책을 마련해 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
지주택으로 인해서 피해가 막심하고 그 중심에 서희건설이 있습니다. 국토부에서 각별한 그 관심을 가지고 이 피해자들을 적극적으로 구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화성 남양주에 6.58% 토지 확보하고 계시죠? 서희건설이.
저희들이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만은 조합과 토지 매매 계약을 원가로 주는 것으로 토지 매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.
그래서 이행하실 거예요?
예, 이행할 겁니다.
7월 20일 날 지주택에서 70억에 매입을 하기로 의결을 했는데 서희건설이 매도를 취소했다고 저는 그렇게 제보를 받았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?
오히려 조합에서 저희 시공자를 사절하겠다는 의사를 줘서 지금 현재 토지 매매 관련되는 조건이 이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.
시공자를 서희건설에서 다른 건설사로 바꾸고 싶은데 서희건설이 이 6.58% 토지를 가지고 한마디로 알박기 권한을 행사하고 있다 이 말씀 아니에요?
저희는 요 토지권으로 알박기 한 사실이 없고,
그것 때문에 우리의 주권을 갖다 갖고 오기에 어저께 그렇게 뭐 국회의사당까지 우리 재산권 지키려고 집회하고 오잖아요. 서희건설 6.5%는 이 정도로 이해하시고, 분명히 조합하고 계약이 돼 있었고 20년도에 조합에 돈이 있었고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희건설 시공예정자가 땅 소유하는 거, 시공사가 땅 소유하는 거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럼에도 했어. 그래, 그걸 갖다 인정하고 24년도 저희 지금 들어와서 25년 7월 10일 토지 매매 계약에서 잘 가려고 하는데 당신들 안 하는 거잖아. 그거 왜 자꾸 남한테 넘기냐고 떠들는. 본인이 잘못한 걸 본인이 얘기를 해. 안 열린 거 아니에요. 문 닫은 거 아닙니다. 항상 열려있고 대화할 용이 있고 협의할 용이 있습니다. 해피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도움의 손길을 좀 부탁드리는 말씀 드려봅니다.